전체 집합 U, 일, 이, 사, 팔, 십육, 삼십이의 두 부분 집합 A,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집합 A 합집합 B 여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자, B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여섯 배다 그랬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어딘지. A, B가 이렇게 있을 때요. 자, A 합집합이니까 일단 A는 포함될 거고요. 이 부분과 B의 여집합이니까 B 바깥쪽 부분 이렇게. 자, B. 결국 여기는 요 순수한 B 있죠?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네요. 자, 여기에 원소의 합은 자, B 차집합 A, B 차집합 A는 이쪽 부분이죠. 자, 요거에 자, 원소의 합이 여섯 배라고 그랬어요. 요거에 여섯 배 해준 게 이 바깥쪽이죠. 바깥쪽. 그러면 일단 요 부분에, 요 부분의 원소의 합을 K라고 하면은 나머지, 나머지 부분은 육 케이가 되겠죠. 결국 이 전체가, 전체는 이거 두 개 더한 칠 케이가 되겠네요. 칠 케이. 근데 원소가 전체 집합이 이거니까 이걸 다 더해보면요. 이거 다 더해보면은 육십삼이 이렇게 나옵니다. 계산해보면 육십삼. 이 값이 육십삼이 돼야 돼요. K 값이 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요, 요 B에 해당하는, 순수한 B에 해당하는 부분의 원소의 합이 구. 그리고 보면은, 음, 여기에 원소의 개수는 두 개부터 네 개 사이다 했는데요. 합이 구가 되려면 일단 십육이나 삼십이는 안 되고요. 일, 이, 사, 팔 여기서만 보면 되는데 구가 되는 것이 일하고 팔 이렇게 있으면 구가 되죠. 그죠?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해보면 구가 되는 경우가 생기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, 요 부분에 해당하는 원소가 일과 팔이 돼야 되겠네요. 여기가 일과 팔 이렇게, 이렇게 알아냈고요. 그 다음에 나조건 보면요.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래요. 다섯 개. 그러면은 자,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요 순수한 A집합, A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가 되겠네요. 이렇게. 요거 세 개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나머지 원소 중에서요. 일, 팔을 제외한 원소 중에서 세 개를 가지면 되는데 원소의 합이 최소인 경우를 구하는 거니까 나머지 여기 이, 사, 십육을 가지면 되겠네요. A 집합이 이, 사, 십육 이렇게 되면은 가조건, 나조건 다 만족합니다. 그래서 요 합을 구하면, 합을 구하면 이십이가 되겠네요. 답은 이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